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여사입니다. 오늘 날씨가 흐렸어요. 근데 비 온다고 잡혔었는데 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이들 너무 말라가지고 이게, 이게 너무 말랐죠. 핑크 로즈인데 이렇게 말랐어요. 청송미인도 너무 말랐고, 그래서 어느 분이 물 주는 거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물 주는 거는 어떻게 주는지 제가 한번 찍어 볼게요. 우리는 물을 그냥, 저는 수돗물을 그냥 이렇게 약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줘요. 이렇게 줍니다. 만약 화분이, 화분이 뜨거울 때는 화분부터 이렇게 식혀서, 식혀서 차가워진 다음에 물을 줘요. 저면관수 해주기도 하는데 그냥 저는 저면관수는 어쩌다가 너무 뭐한 거나 주지, 그냥 이런 식으로 물을, 수돗물을 그냥 샤워식 수도꼭지로 그냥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그래도 어느 정도 얘가 마사가 흙이 물이 이제 먹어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빠져나가면은 또 주고 또 주고 그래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줍니다. 요거 러우도 얘도 물을 뭐 언제 주고 안 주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바짝 바짝 오그라들었죠. 근데 색감은 러우는 색감은 잘 안 빠지더라고요. 근데 철화는 빠져요. 조금 들었다가 빠지고 그러는데 얘는 물이 안 빠져요. 이렇게 색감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바짝 오그라들어서 그렇지 얘는 진짜 너무 예뻐요. 물이 안 빠지고 그대로 있어가지고 예쁩니다. 이게 말랐으니까 또 한번 물 빠지면은 요것도, 요것도 한번 빠지면 또 주고 얘도 한번 또 주고, 그리고 여러 차례 여러 차례 줍니다. 이렇게. 이것도 황포도도 너무 말라가지고 여기가 여기 이파리가 주름이 주글주글 생겼어요.
홍포도 화면에 안 보였군. 황포도. 홍포도도 이렇게 주름이 짜글짜글 또 주고 또 주고 여러 차례 이런 식으로 줍니다. 그러면 이제 하루, 하루 한 하루나 이틀 지나면은 얘가 이제 통통해지죠. 금방은 안 살아나요. 오랫동안 말렸던 거라 금방 살아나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많이 말렸던 건데 금방 살아날 수가 없죠. 자구도 하나 여기다 자구도 하나 달았는데 자구가 아니라 잎꽂이 이파리가 하나 떨어져서 그냥 저절로 여기서 자랐더라고요. 얘는 너무 말렸나 봐, 둘 다 다. 금방 회복 안 되겠어요. 너무 말라서. 얘도 얘도 홍포도도 너무 말라가지고 이렇게 여러 차례 줍니다. 그리고 흙을 이제 완전히 이게 걸이대에 다 있던 애들이거든요. 그럼 흙이 완전히 말라, 말르면은 마른 다음에 걸이대에 걸어 놓죠. 걸어 놓는 게 아니고 내놓죠. 걸이대에다가 이렇게 물을 줍니다. 그래도 이게 물이 이틀, 이틀 지나야 얘가 물을 먹어서 이제 펴지지 금방은 안 펴져요. 요거 블루 오리온은 좀 줬었어요. 그랬더니 요거는 탱탱해졌죠. 얼굴이 예쁘게 살아났어요. 얘도 레드 에보니, 얘도 심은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너무 말라서 제가 물을 줬어요. 그랬더니 조금 돌아왔어요. 그래도 아직 여기가, 여기는 주름이 있어요. 아직도. 예. 콜로라타. 콜로라타도 돌아오고, 로라. 로라가 진짜 쪼글쪼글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딱해졌어요.
예, 양진. 양진도 그렇고, 얘 대화금은, 홍대화금은 그냥 잎장 두껍다고 마냥 놔뒀더니 잎장이 얼마나 얇아졌는지 그 물을 한참 줬어요. 핑크루비는 뭐 그냥 그대로. 얘도 바짝 말랐더니 이렇게, 얘는 뭐 한없이 커져요. 진짜 배추만 해요. 얼마나 커지는지. 근데 걸이대에 놨는데도 얘 수아베인데 색이 안 들어요. 얘는 어떤 색깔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온슬로우도 말라가지고 물 줬더니 탱탱해지고, 어, 요거 로리타 요것도 물 줬더니 이렇게. 이거는 어, 말이 잘 안 들, 안 들리셨겠다. 멀어서 죄송합니다. 이거는 스트로베리 아이스인데, 근데 이 아이스 종류는 다 예쁜 것 같아요. 얼굴이 예쁘죠? 물을 먹어가지고 탱탱해요. 온슬로우도 탱탱합니다. 얘도 바짝 말랐었는데 이제 물 줬더니 탱글탱글해졌네요. 얘도, 얘도 물 줬으니까 한 청성민 한 이틀 삼 일? 이틀 삼 일 있어야 펴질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말라서. 얘도 그렇고 로우 이렇게 물을 쫙 줬어요. 이렇게. 저는 물을 그냥 수도 꼭지로 그냥 쫙쫙 줍니다. 그리고 흙을 완전히 마른 다음에 걸이대에 걸어 놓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에 뵐게요.